각 지역교회의 선한 사역을 소개하는 우리 동네 우리 교회. 오늘은 대규모 마을 축제를 개최하는 등 지역과 상생하며 다양한 사역을 통해 사랑을 나누고 있는 인천시 영복교회를 찾아가 봅니다. 보도에 최종우 기자입니다.
인천 남동구 서창동에 자리한 기독교 대한감리회 영복교회. 거룩한 영향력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를 사명 선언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이십 대를 포함해 삼, 사십 대가 전체 교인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젊은 교회. 젊은 교회가 된 이유는 모든 사람이 들어올 수 있는 그릇으로 성장하고 있기 때문. 믿음의 유산과 전통을 잘 지켜내는 어른 세대, 믿음의 전통을 잘 따라주는 조금은 젊은 목회자, 어른 세대가 젊은 세대들을 포용해주기 시작하면서 나타난 효과.
거기에 맞물려서 이어지는 효과가 무엇이었냐면 이분들이 젊은 세대들을 이해하고 포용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이분들이 사역하고 일하시는데 삼공사공 세대들이 그대로 흡수되기 시작하면서 어, 정말 많이들 찾아왔어요. 삼공사공 세대들이 들어오니까 다음 세대들이 늘어나더라고요.
전 세대가 들어오면서 이 세상을 담는 그릇이 되기 위해 지역과의 소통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과거 우리 선배 세대들을 잘 섬기자. 그리고 현재 우리 교회 제일 많이 차지하고 있는 삼공사공 세대들, 그리고 이 세상을 담을 그릇이 되려면 지역과 소통해야 된다. 이게 분명하게 명확하게 나왔어요. 우리 성도들과 함께. 그래서 지역과 소통하는 교회를 만들자.
영복교회는 지역과 소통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 여러 단체들과 엠오유를 체결하고 다양한 사역을 펼치고 있습니다. 주민센터와 함께하고 있는 따뜻한 냉장고, 성도와 지역 주민이 자발적으로 기부한 식품을 취약계층에 전달하는 사역입니다.
이 따뜻한 냉장고 안에 물품을 집어넣을 걸 한 손에 또 들고 그리고 기쁘게 오시는 모습도 있고, 그다음에 아이들 보면은 막 뛰어와요. 그런 모습 보면은 정말 우리 교회가 해야 할 몫? 그런 것들 잘 해나가고 있구나, 그런 게 너무나 감사하더라고요.
지난 십팔 일 영복교회와 마을 공동체가 함께한 생명플러스 마을 축제. 교회가 하루를 마을 주민들한테 선물하는 날입니다.
기독교 신앙의 능력이 있다면 생명력인데 생명의 능력을 좀 나누면 좋겠다. 그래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 그날 우리 교회가, 모토가 그겁니다. 영복교회가 지역을 위해 하루를 선물합니다. 그겁니다. 그래서 놀이기구들 어린이들 무료로 타고요. 또 와서 여러 가지 좋은 부스들 안에서 생명사랑에 대한 자살 예방이라든지 또 우울감 예방이라든지.
하루를 선물 받은 주민들도 함께 걸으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 서창동 지역이 공원도 많고 참 살기 좋은 곳인데 이런 문화 행사나 이런 게 없었어요. 근데 교회가 주체가 돼서 이런 주민들을 위해서 이런 행사를 열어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회적으로 어려운 시기에 인천 영복교회에서 하나님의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은혜스러운 것 같습니다.
이천십칠 년 플리마켓으로 시작된 마을 축제는 연인원 이천오백 명 정도가 참여한 대규모 축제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 외에도 다사랑 장학선교회, 카페 프로젝트 사역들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섬김은 믿지 않는 주민들이 바라보는 시각도 긍정적입니다.
서창 이동에서 뭐 활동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행사라든가 이런 것들이 거의 없는데 여기 영복교회에서 주체가 돼서 그런 활동 같은 걸 좀 많이 열어주세요. 교회 자체를 이제 안 다니기 때문에 잘은 모르지만 그러니까 교회라는 이미지 자체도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좋게 좀 인식하게 되더라고요.
모든 성도가 함께 참여하고 즐겁게 사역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영복교회. 지역과 함께 성장하며 신앙의 내실을 다지는 교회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구원의 방주라고 한다면 많은 것들을 담아야 할 텐데 어떤 그릇이 될까? 우리 이제 미래를 담아야 합니다. 미래와 꿈을 담는 그릇이 되어야 우리 신앙을 계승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래를 담는 그릇, 꿈을 담는 그릇이 되는 교회가 되려고 애쓸 것이고요.
cbs 뉴스 최종우입니다.